게임 방송! 와!
왜 저래?
돌아온 햄튜브.
<laughs> 저는 이미 맥주를 존내 먹어가지고.
언제 또 존내 먹었어.
스크릭 후원 감사합니다.
오, 야, 레벨 이십이래.
어?
야, 우리 나대면 안 될 것 같은데?
우리 이때 여기서 여기서 근데 우리 깼던 것 같아.
오, 노, 오, 노래가 심상치가 않은데? 그래? 어, 근데 익숙하긴 하다.
깨지 않? 강해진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볼 때야.
Oh my god!
짱이었어요.
Oh no!
와! 오! 오! 오!
야, 지금 여기서 네가 죽으면 어떡하니? 차밍아.
버텨, 버텨, 버텨 들어간다. 버텨 들어간다. 어? 아니, 발을 드래곤한테 던지라고요?
아우, 야, 어떡해. 쟤 완전 허접이네. 허접 드래곤. 허드, 허드.
아, 제가 죽였습니다. 아, 여러분 보셨죠? 제가 막타 쳤고요. 제가 죽였습니다.
아니요, 제가 밑에서, 밑에서 날렸거든요? 제가 밑에서 날렸, 저기요.
네, 뭐 밑에서 뭐 하신지 모르겠는데요. 뭐 아이템은 제가 다 먹었고요.
저기요. 제가 나, 제가 저 망토 주웠거든요?
어, 배낭이 다 찼어. 배, 어, 씨, 뭐야. 네가 뭘 했다고 망토를 주워. <laughs> 아, 망토 내놔. 아, 꼭 이런 애들 있다니까요. 아무것도 안 하다가 막 그 템만 줍줍하고. 야, 뭐 주웠어 말해줘.
뭐가? 레벨 맛집.
봐봐, 끝까지 망토, 망토 뭐 주웠는지 말을 안 한다니까요. 흡!
망토로 이행시 기가 막히게 해주면은 말해줄게. 망,
망했다고요?
토.
토토로 재기해보세요.
와! 야, 나는 토 할 것 같다. 막 이런 드립 하면은 실망했다고 할 준비하고 있었는데. 토토로 재기해보세요?
<laughs>
와, 진짜 인정합니다. 아, 방어구인데.
아, 내놓으라고요. 안 궁금하니까. <laughs>
아니, 왜 내가 내놔야 돼? 나도 같이 싸웠잖아. 어이없네?
아, 준다고, 네가 준다고 했잖아요.
알려준다 그랬지, 준다고는 안 했어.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야죠.
웃기지 마요, 여러분.
젊은이가, 젊은 청년이요? 그러면 안 돼.
여러분, 진짜 장난 아니죠. 빨리 내놔. 이게 할아버나.
어, 이런 하극상이 어딨나?
빨리 어딨어. 빨리 여기로 내놔. 요즘 나이가, 나이는 가만히 있어도 먹는 건데 실력이 중요하지.
야! 야, 야, 니 망토 하고 있잖아, 이미. 나는, <laughs> 나는 망토도 없는데.
아! 그럼 내놔봐. 내가 판단하게 준다며.
어, 진짜 무섭다.
내놔!
우리 이혼하자. 나 독립할래.
<laughs> 우리 결혼 안 했어. 우리 결혼 안 했어.
나 독립할래.
내놔.
포탈 독립.
어, 이거 봐. 망토 이행시까지 시켜놓고?
어, 드렸잖아요.
어?
방금 드렸는데?
뭘 줬는데요? 빡을 줬어요? 뒷박을 줬냐고요. <laughs>
방금, 방금 버렸어, 맵에.
철의 노래 망토. 체력 재생. 어, 되게 괜찮다.
독도님, 고맙습니다. 야, 나는 저 더 좋은 망토 있다.
네.
만화 재생해주는 거 있다.
너 지금 너 지금 더 구린 망토 나한테 던진 거지. 내가 널 알아.
차밍 지금
이거 용이 드랍한 거 맞아?
취한 것 같아. 당신은 농부처럼 보이지 않네요.
얘 뭐야?
거래하기.
얘 데려가자. 얘 데려가자.
무서워, 무서워 죽겠어.
데려가자. 감사, 감사. 다행히, 이- 맞아요. 이 게임은 다행히 돈을 같이 쓰는 게 아니라서.
엄마. <laughs> 다행히?
<laughs> 다행이죠.
내가 쓰면 또 얼마나 쓴다고 진짜.
참 다행이죠. 네가 쓰면 얼마 쓴
커피 한 잔 마신 거 가지고 아주 삼 년 내내, 삼 년 내내 말해요. 쫌생이처럼. 쫌생이. 쫌, 쫌창이. 뭐야.
말을 말아야지 내가.
<laughs> 지금 우리 중학교 때 유행했던 그 한 거니?
<laughs> 당신 내가
진짜 너무하네. 같은 세대 나타나네.
당신 나 그냥 못 들은 못 들은 걸로 하, 하려니까 너도 그냥 안 뱉었던 말인 척하고 살아. <laughs>
못 들은 걸로 할라니까? 아수라네, 아수라.
할랑개래. 뭐?
나 지금 알거지 되겠는데요? 나 돈 한 푼 없이 계속 죽- 죽어가지고 지금
그래. 그렇게 살아. 나 보태줄 일 없으니까. 어,
한 번만 자비를.
뭐 한 번만? 알지? 여기선 여기선 다 따로따로야. 우리 반반 결혼하자.
그런 게 어딨어.
반반하자고 해놓고 집안일은 내가 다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누가 반반하니?
네 얼굴이 반반해.
다신 반반하네.
<laughs>
<laughs> Dang girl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이거 무슨 뭘까?
철 아니야?
헉, 흑요석이다. 헉, 흑요석이래. 이거 캐가자. 분명 뭔가 레벨업 할 때 쓸모가 있을 거야.
난 곡괭이가 없다.
아, 니가 니가 이러니까 콩치남 소리를 듣는 거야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.
꽁치남이 뭐야? <laughs>
꽁치남, 꽁치남 몰라?
꽁치남? 와! 레벨업!
지금 나, 지금 나, 내가 이거 흑요석 캔 걸로 레벨업이나 하고 있고, 진짜.
감사, 감사.
Typical하다, typical해.
나는 꽁치남이니까. <laughs>
<laughs> 뭔지 모른다며.
경험치 꽁쳐야지.
뭔지 모른다며.
우리 남편이랑 나랑.
오, 오, 야, 이거 금 아니야?
왜? 어, 어, 어!
야, 이거 금이, 금 아니야, 이거?
<laughs> 왜, 왜 갑자기 말투가 장사꾼이야!
이거 금 아니야? 야, 이거 금 아니냐고. 야, 이거 금 아니야?
진짜 이순재가 돼버렸어.
이거 뭐야, 이거? 황금 광석 여기 있네. 야, 이거 우리 필요해.
나 곡괭이 좀 만들어주면 안 되냐?
<gasps> 아, 꺼져. <laughs>
네? <laughs>
예, 전 좀 뭔가 새로 나온 게임을 일단 다 해보는 스타일이고 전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.
파크라이 해봤어?
파크라이 같은 건 안 하고요.
같은 거?
<laughs> 같은 거 그런 건 안 하고.
나도 너 같은 거랑 <laughs> 친구 안 해. 아, 쿠라이.
완전 쿠라이 쿠라이네. 무섭다는 게 자존심 상해. 우와, 누가 나한테 석탄 준다. 고마워요. 필요했어요.
그래요?
네, 고마워요.
에이씨. 아, 왜 이렇게 잘해?
<laughs>
아, 가두기 실패. 오, 이쁘다, 맵.
그 다음에 처음으로 트위치 후원한다고 한 다음에 다시 지금 헉!
헉, 야, 이거 뭐야?
대리석 있어. 여러분, 대리석 있어요.
뭐야?
대리석으로, 대리석으로 집 지어야 돼요. 대리석해. 대리석해. 당장 대리석해.
어, 또, 또 심즈 팡인 나왔다.
헉! 대리석해. 솔직히 우리 이제 이사 갈 때 됐잖아.
그래. 여기로 이사 오자.
여기? 나쁘지 않네.
왜 싫어?
난 좋아.
집 지어, 그럼.
야, 넌 말이 그렇게 쉬워?
아니, 심즈 좋아하니까.
네가 짓는 거 아니니까 쉽지?
네가? 그럼 내가 지어?
어, 으, 으.
내가 지어봐?
아, 짓지 마. 짓지 마, 이 새끼야. 자기 대리석해.
자기? 언제부터?
그럼, 야, 이 새끼야, 대리석해.
어, 죽었다. 아, 그래.
<laughs> 이번엔 좀 넓게 짓자. 지난번 집 좀 좁았어.
그래. 이것도 다 캐?
주상복합이요? 어어어, 그런 거 캐. 주상복합이 될 예정이에요. 저희가 엔피씨들을 데려와가지고 저희 집 앞에다가 세워놓을 거기 때문에.
음, 주상복합. 대리석 왜 이렇게 많아? 음.
대리석 팍팍해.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, 지을 때.
내가 열 개 캐줄게.
열 개? 한참 모자라거든?
내가, 어? 이십 개 캐줄게. 야, 멋있다, 바다. 근데 좀 징그럽다.
그래. 자기야, 무슨 말을 그렇게 해? 아깐 괜찮다고 했잖아.
아니, 징, 내가 징그러운 거 되게 좋아하거든.
그럼 그렇게 말을 해야지. 왜 말을 그따위로 해?
너무
사람 기분 나쁘게. <laughs>
족같다. <laughs>
응? 사람이 말 한마디로도 빚을 갚는데 자기는 빚만 지고 다녀. <laughs> 조심하자.
그래.
야, 흑요석이나 캐와.
응? 음.
<laughs> 한숨 쉬지 마, 다 들려. <laughs>
귀가 왜 이렇게 밝아? 너 맥주 한 잔 더 먹고 와라.
<laughs> 집 언제 완성할까요? 지붕 얻는 거 골려 학식스 좀 먹고 와야지.
팍시스?
멀었어요. 어머, 어머, 학식스. 이거 왜 이래?
그냥 대충 흙으로 지으면 안 되니?
<sighs> 그러면 너는 이 집 옆에다가 흙으로 네 집 짓고 살아.
나는 대리석으로 만든 집에서 사는 게 나의 평생 꿈이었어.
그럼 조용히 있어.
네.
대리석이나 캐와.
네. 왜 소리가 안 나냐?
내 소리도 안 나?
아니, 네 소린 나. 유감.
내 소리만 들리는 거야?
네.
내 목소리 들리
네.
네가 너무 예쁘잖아.
아,
<laughs>
아, 씨. 역겹다.
So 감미로워. <laughs>
<laughs>
아, 너무하네.
토악질난.
<laughs> 아, 너무하네.
아, 까르르 까르르.
너만을 위한 나의 세레나데를.
아, 그래, 아, 그랬어? 그, 더, 더, 더 역겹.
<laughs> <laughs> 오, 레벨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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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업.
했어?
어, 했어, 했어.
왜 나는 안 되고 너만 레벨업 했어? 원래 경험치, 경험치 같이 오르지 않나?
내가 더 열심히 했으니.
나도 망토 입을래. 입을래.
같이 도와줄게. 너 레벨업 할 때까지. 내가 또 의리가 있잖니?
와, 망토 멋있다.
야, 이거 아까 입고 있던 그거야.
죄송합니다.
하여튼 입 바른 소리 하느라고. <laughs> 정말.
노력했잖아, 그래도.
<laughs> 사회생활 좀 하.
오, 이제, 이제, 어, 레벨업!
호록. <laughs> 축하합니다.
레벨업!
축하합니다. 자, 망토 입어보세요. 망토 핏 좀 보자.
입어볼까나? 어때? 멋있지? 멋지지?
오, 예쁘다.
간지 뭔가 터져야지.
뭐야? 색조합 되게 괜찮은데?
이후, 이후. 그냥 잘, 어, 우와, 집 이렇게, 우와, 멋있다.
<laughs>
야.
야, 괜찮지?
헉, 야, 완전 멋있다, 우리 집.
그리고 여기로, 여기로 해가지고 계단으로 해가지고 이 층으로 할 거야.
헉, 이야, 짱이다, 짱이다.
멋있.
멋지다, 멋지다. 언니 너무 멋있어요. 우후, 우후.
괜찮지? 좋지, 좋지.
좋다, 좋다. 야하.
좋잖아.
좋네, 좋네.
그래, 그러니까 흑요석이랑 대리석 좀 캐놓으라고.
아이고. 이게 뭐야, 이거? 함정 아니야, 이거?
야, 너 <laughs> 함정이야.
이게 함정이잖아. 뭐야, 이거? 아유.
그럼 안녕. 아, 아씨, 아씨, 나도 빠졌어.
오늘 재밌었네요.
행복하네. 즐거웠습니다.
네. 햄바.
잘 가시고.
그래.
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
가. 오.
포탈나이츠라는 게임인데 약간 알피지 플러스 마인크래프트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이 새끼야.
<laughs>
네, 마인크래프트 같은 느낌이 어우, 있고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직업을 선택해가지고 직업을 선택해가지고 퀘스트를 깨가면서 아이템 digging도 하고 뭐 그런 게임입니다.
어, 설명 잘한다.
근데 되게 신기한 점은 온다 온다 온다!
누가 와, 누가 와.
되게 신기한 점은 알피지임에도 불구하고 마인크래프트적인 요소가 되게 많아가지고 블럭이나 아이템 같은 거를 되게 쉽게 파밍을 할 수가 있어요.
무난, 무난.
그래서 뭐 엔피씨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같은 거를 그냥 깨서
햇님 캐릭터 딱 인터레오가처럼 생겼어요.
호이님, 무난무난 후원 고맙습니다.
부수면 내 거야. 내 거가 됩니다.
무난무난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